응.
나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.
뭔데?
우리가 뮤직뱅크에서 일 위 했잖아요.
어, 그, 아, 나 스포는 줄 알고 깜짝 맞아.
맞아, 맞아. 너무 고마워, 클로버.
그래가지고 이거 라이브 키면 꼭 얘기하고 싶었거든. 진짜 기적을 만들어줘서 고마워요.
진짜 우리 우리 멤버들도 이번에 너무 열심히 했고 우리 멤버들 얼굴 음
너무 우리 대견한 우리 멤버들 일로 와 우쭈쭈쭈쭈쭈쭈쭈쭈 뽁뽁뽁뽁뽁뽁뽁뽁뽁 우리 멤버들 미쳤다.
귀여워.
가로 열고 포지티브 가로 닫고.
아, 이게 뭐야?
요즘 밈이야.
뭐야?
요즘
요즘 아니라 그 꽤 지나지 않았어?
그래?
아닌가?
깨겐이야?
어? 무슨 아무 말이야.
몰라.
몰라.
꾀겐이 뭔지 몰라?
깨개는
꽤
꽤
아,
깨개니 왜 갑자기 왜
괜찮냐?
어, 어,
괜찮냐는
나왔어?
맞아.
말이잖아, 언니.
깨진, 깨진 아니야?
어? 언니 그냥 밈에 체한 것 같아. 밈을 밈을 막 다 주워 먹다가 체했어, 언니 지금.
밈에 주워 먹어서 하룰라라로 갔어.
어, 어.
요즘에 하룰라라 유행이 하늘나라를
맞아.
음.
하룰라라라고 발음하는.
맞아.
왜, 왜?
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?
그건 잘 몰라.
어, 궁전으로 갈 수도 있을 만큼 하룰라라.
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. 이거.
아무튼 다들 너무 고생했어.